축구팬 여러분이 고대했던 바로 그 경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마치 전쟁이 시작된 그런 기분입니다.
에우제비우인데요. 들어갔어요. 오프닝 골이 터집니다. 선제골입니다. 이 팀의 주장이 골을 터뜨립니다. 캡틴의 골. 아, 팬들이 기다렸던 장면인데요.
아, 좋습니다. 주장으로서 모범을 보였습니다.
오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공 잡는 카를로스. 호베르투 카를로스, 프리킥의 전설, 가공할 왼발 킥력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뭐 왼쪽 수비수인지 왼쪽 공격수인지 모를 정도로 엄청난 공격 가담과 강한 왼발 프리킥을 자랑하죠.
공반지는 에시앙, 데이비드 베컴, 공 잡는 호날두. 열렸습니다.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아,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패스 매우 중요하거든요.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동점골 기록합니다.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립니다. 하프라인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일입니다. 알레산드로 네스타 잘 걷어냈습니다. 멋진 수비인데요. 마이클 에시앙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때려야죠. 슛! 득점합니다. 공격에 마침표를 찍습니다.
아, 마무리 확실했어요.
또 한 번 골 기록합니다. 멀티골을 기록하는군요. 아주 재미있는 스코어가 됐습니다. 이 대 일입니다. 호베르투 카를로스, 베컴에게 붙어줘야 될 텐데요.
태클 판단 좋았습니다. 에펜베르크를 거쳐갑니다. 중원에 에펜베르크가 있으면 상대 선수들 굉장히 무섭습니다.
네, 무섭기도 한데 이 선수는 또 최고의 deep-lying playmaker도 했어요. 그만큼 어, 패스 능력이 뛰어났습니다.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결정적 기회. 키퍼 멋진 다이빙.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
슈퍼 세이브입니다. 아스미르 베고비치.
야, 이건 거의 뭐 들어가는 골로 봤는데요. 엄청난 선방이 나왔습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슛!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또 한 번 골막을 흔듭니다. 물오른 득점 감각 대단합니다.
야, 오늘 엠오엠은 뭐 거의 확정적인데요.
자, 에우제비우 공 넘겨받는 굴리트. 자, 굴리트가 공을 잡으면 상대 선수들 긴장하죠.
아, 맞습니다. 월드 클래스의 최고봉 아닙니까? 확실히 써보면 다릅니다.
자, 데이비드 베컴, 호날두.
아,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아, 헤딩골은 언제 봐도 멋집니다. 우와, 정말 교과서에서나 나올 법한 완벽한 헤딩골입니다. 와, 정말 완벽한 헤딩골입니다. 역시 저 선수 머리를 잘 쓰네요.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 좋은 터치죠. 에시앙, 베컴. 자, 오늘도 산시로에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중계방송할 수 있다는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기다렸던 관중들이 동시에 탄성을 터뜨립니다. 멋진 골 기록됩니다.
아, 좋습니다. 드디어 골문이 열렸습니다. 야, 역시 축구에서 두 골 차를 할 수 없어요. 이렇게 분위기가 바뀌지 않습니까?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자, 자신감이 완전히 찼겠는데요. 에우제비우
Ci saranno due minuti di recupero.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카를로스의 좋은 수비입니다. 걷어냈습니다. 열렸죠? 슛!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스펙타클한 전반전. 산시로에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요렌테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자, 잘 넘겨 때렸어요. 코너아웃, 코너킥입니다.
에우제비우 패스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트.
자, 쉽게 쉽게 가야죠.
말디니의 태클 시도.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아, 패스 좋네요. 굴리트 한 골 앞서 나갑니다. 또 한 번 들어갑니다. 아, 이 선수 오늘 날을 잡았군요. 차는 슈팅마다 들어갑니다.
아, 대단합니다. 무슨 꿈을 꿨는지 모르겠습니다. One shot one kill. 오늘 뭐 차는 족족 들어가네요.
사 대 삼에서 다시 한번 킥오프 하겠습니다. 자, 좋은 상황이에요.
아, 잘 만들면 됩니다. 자, 지금 크로스 타이밍 괜찮습니다.
역시 on the ball이 좋은 선수예요.
어우, 좋습니다.
크로스를 올렸는데 상대에게 갔습니다. 이제 상대팀이 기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오베르마르스의 공간. 베컴이 동료를 바라봅니다. 오베르마르스 움직입니다. 잔프랑코 졸라. 패스 정확도가 높은 선수죠, 역시.
그렇습니다. 아, 정말 패스 지금 실수가 없습니다. 또 다른 동료들 움직임을 다 확인하고 있어요.
공 잡는 에펜베르크. 오베르마르스를 거쳐갑니다. 졸라 터치 좋습니다. 에우제비우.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호날두가 나타났습니다. 모든 감독들이 찾는 호나우두. 졸라의 볼터치. 백힐 좋습니다. 브라질 영웅 호나우두. 리턴 패스. 베컴. 슛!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자, 키퍼의 아주 놀라운 순발력이 볼 수 있는 장면이었어요.
코너킥을 준비해야겠습니다.
자, 크로스 가야죠.
세르히오 라모스. 아, 우겨서 넣었습니다. 골키퍼 맞고 들어갑니다.
아, 정말 키퍼도 가까스로 막아보려 했습니다만 역부족입니다.
동점골 기록합니다. 끊임없이 시도한 끝에 결국 득점합니다.
자, 이 코너킥에서 만들어진 득점인데요. 골도 좋았습니다만 지금은 확실한 수비가 되질 않았습니다.
졸라 터치 좋습니다.
테오입니다. 아, 굴리트 잡았습니다. 무섭습니다. 공 잡는 바란. 요렌테 슈팅 가능합니다. 대단한 태클이 나왔습니다. 어, 좋은데요?
아주 타이밍이 좋았죠?
슈테판 에펜베르크.
Ci saranno due minuti di recupero.
인저리 타임 이 분 주어집니다. 에시앙 공 잡습니다. 굴리트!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주심이 휘슬을